퇴근했어? 응. 수리한 골동품을 의뢰인한테 배송하던 중이었는데 그분 집이 마침 사무소 근처더라고. 겸사겸사 너 퇴근하는 거 기다렸다가 집에 같이 가려고 왔지. 아니야, 그냥 한 1시간 정도? 아니, 2시간이었나? 괜찮아. 별로 안 기다렸어. 널 기다리는 것도 좋던걸? 네가 그럴까 봐 일부러 얘기 안 한 거야. 기다리고 있다고 하면 일하는데 방해되잖아. 나 때문에 일에 집중 못하는 건 싫었어. 응? 가자. 오늘의 도전을 맞이할 준비는 됐어? 그렇게 웃는 거 보니까 이번에 되게 재밌는 미션인가 보네. 연인 중 한 명이 노래를 정하고 다른 한 명이 그걸 부르라고? <laughs> 하긴 내가 제일 잘하는 거긴 하지. 그럼 이번에는 네가 신청하고 내가 부르는 건 어때? <clears throat> 준비됐으니까 틀어봐.
응, 지금 한눈 파는 거야? 어, 그게, 그, <laughs> 내가 방심했네. 반짝반짝 작은 별로 이번 미션을 끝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그래도 좀 봐주라. 너무 어려운 곡은 참아줘. 하, 어? 너 일부러 놀린 거지? <laughs> 알았어. 네 말이 다 맞아. 그럼 시작할게. <clears throat> 호랑이 두 마리, 호랑이 두 마리, 달려요, 달려요. 눈 없는 호랑이, 꼬리 없는 호랑이, 정말로 이상해. 어이, 호랑이다. 먹음직스러운 음식이군. 왜? 너도 방금 나 놀렸잖아. 난 너 놀리면 안 돼?
품 안에서 자고 싶다고? 그래, 그럼. 이제 자야 해.